예수사람, 좁은 길, 5. 좁은 길. 우리는 마태복음 4장에 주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내용을 잘 압니다. 유혹하는 자는 주님을 그 아버지의 손에서 떼어내고자 하였고, 주님은 그 언제나 온 마음으로 오직 아버지의 손 안에만 있고자 하였습니다. 여기서 유혹하는 자는 아버지만이라는, 그리고 아버지만을 향하려는 이 좁은 길에서 벗어나게 하여 우리 스스로라는 결국은 유혹하는 자에게 포로가 되고야마는 넓은 길로 이끌고자 애를 썼습니다. 주님은 언제나 오직 아버지의 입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스스로의 길은 저버렸습니다. 물론 이 길에서는 주님의 생애가 보여주는 것처럼 시장하실 때도 있겠습니다만, 그러나 그 언제나 아버지와 함께요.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 속에서만 산다는 행복은 늘 있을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. 마귀는 주님이 아버지를 의심하게 하고자 애를 썼습니다. 아버지를 믿지 못하고 시험하여 결과를 보겠다는 그 마음은 언제나 자신을 스스로 보존하고 지키려는 아버지와는 먼 길에 서고야 마는 것이었습니다. 주님은 아버지를 시험하지 않고 끝까지 믿겠다고 하였습니다. 보이는 것을 따라 살지 않고 믿고 사는 생활. 여기서는 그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주님과 늘 가까울 수 있는 참으로 값진 은혜의 길이었습니다. 그 언제나 아버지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생활이었습니다. 오직 한 분만을 그 언제나 믿고 살겠다는 좁음의 길이었습니다. 주님은 오직 아버지 한 분의 산 말씀을 따라 살고 오직 아버지 한 분만을 믿고서만 사는 이 좁은 길을 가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사실 그의 나머지 이 땅 위의 생애가 그 여러 가지 곤란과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도 그러하셨습니다.
주님은 또한 마지막에는 비록 그 길이 이 세상에서는 모욕과 수치와 고통 속에서 죽임을 당할 십자가의 길이지만 주님은 이 세상의 부귀, 영화, 권세를 버리고 오직 아버지 한 분만을 경외하고 오직 아버지 한 분만을 섬기는 좁은 길을 어찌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자원하여 택하여 나아가시었던 것입니다. 형제여, 좁은 길의 결국이 바로 우리가 그 좁은 길에서 참으로 그렇게도 마음으로 만지고 인식하고 되씹어보고 다짐해보던 그 주님을 참으로 그의 계신 그대로 만나본다는 것이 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맙시다. 그리고 이 좁은 길을 걷는 자만이 그가 기뻐하시는 진정한 그의 신부, 그의 사람임을 잊지 맙시다. 오직 그 주님만이라는 이 좁음을 그 어떤 순간에라도 벗어나지 맙시다. 이 세상 끝까지 말입니다. 내 형제야, 내 형제야.